여러분, 매력적인 사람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뚜렷한 이목구비, 값비싼 옷, 혹은 화려한 사회적 지위를 먼저 떠올리셨나요? 물론 그것들도 누군가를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바래지 않고 오히려 곁에 있을수록 더욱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사람들의 진짜 비밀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을 진정으로 빛나게 할 힘이 당신의 외모나 과거나 환경이 아닌 바로 당신이 매일 반복하는 아주 작은 습관에 달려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살을 빼면 더 당당해질 거야. 성공하면 더 자신감이 생기겠지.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일지도 모릅니다. 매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좇아야 할 목표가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려야 하는 성곽과 같은 것입니다. 진정한 매력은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꾸밈없는 진실함, 고요한 중심, 그리고 자기 자신으로 온전히 살아있다는 생생한 존재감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얼굴을 바꾸거나 비싼 물건을 소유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 어떤 자세로 걷는지, 그리고 매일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강력한 존재감을 느끼기 위해 미래의 어느 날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더 많은 사람의 인정이나 SNS에 좋아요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내면을 바꾸는 습관의 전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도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듣는 당신의 모든 날에 평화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당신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는 가장 기본적인 언어, 바로 자세입니다. 우리가 입을 열기 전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세상에 가장 먼저 알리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당신이 공간을 차지하는 방식, 즉 당신의 자세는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알려주는 무언의 신호와 같습니다. 어깨를 움츠리고 시선은 바닥을 향하고 가슴을 안으로 만채 걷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자세는 불안감을 속삭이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절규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 자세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걷는 방식, 서 있는 방식, 그리고 당신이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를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하는 순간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 세상 모든 공간에 당당히 서 있을 자격이 있는 당신의 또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그 모습은 오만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곳에 대한 깊은 믿음이 있기에 허리를 꼿꼿이 폅니다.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해 사과하지 않으며 타인에게 주목받기 위해 허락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고요하고 안정된 에너지로 움직일 뿐입니다. 자세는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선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으며 더 이상 세상 뒤에 숨지 않겠다는 선언 말입니다. 당신이 가슴을 열고 턱을 들고 척추를 바로 세울 때 당신의 신경계는 즉각 반응하고 마음은 그에 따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스스로를 축소시키거나 배경 속으로 사라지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말 한마디 없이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존중하는지, 얼마나 안정된 사람인지, 그리고 얼마나 알아갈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그 효과는 즉각적입니다. 사람들은 그 미묘한 변화를 감지하고 그 에너지에 끌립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것은 고요합니다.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 없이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이 방에 들어서면 사람들은 이유도 모른 채 고개를 들어 쳐다봅니다. 가장 잘생기거나 예뻐서가 아닙니다. 돋보이려고 애쓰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들은 중요한 사람처럼 걷는 습관을 체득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재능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의심의 무게에 짓눌려 주저앉기를 멈추고 의도를 가지고 일어서기로 결심하는 순간 시작되는 선택입니다. 이것은 무언가를 속이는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여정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적이 아니라 당신의 메시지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발걸음, 모든 숨결, 모든 자세는 당신이 스스로를 어떤 사람이라 믿는지 세상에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몸과 당신의 가치가 일치할 때 세상은 당신과 조응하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나타나고 관계는 깊어지며 사람들은 당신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고개를 드십시오. 어깨를 여십시오. 긴장을 내려놓으십시오. 당신은 숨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은 움츠러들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확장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당신의 가치를 드러내는 목소리의 힘, 의도적인 말하기와 침묵의 힘입니다. 자신감 있는 자세가 내면의 변화를 가져왔다면 당신을 더욱 자석처럼 만드는 힘은 당신의 목소리를 다스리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언제 말해야 하는지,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소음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침묵을 채우려 서두르지 않고 깊이 경청하며 신중하게 단어를 고르는 사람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힘이 느껴집니다. 의도를 가지고 말하는 사람은 목소리를 높이는 대신 말의 가치를 높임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더 많이 말해야만 당신의 말이 들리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적게, 하지만 더 명료하게 말해야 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반복을 통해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통해 힘을 얻습니다. 당신이 혼돈 대신 평온을, 조급함 대신 인내를, 불필요한 말 대신 핵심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의 격은 높아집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하는 말뿐만 아니라 그 말 뒤에 담긴 에너지와 존재감, 그리고 절제력을 느낍니다. 바로 그것이 당신의 말에 무게를 더하는 요소입니다. 절제에는 깊은 매력이 있습니다. 침묵이 어색함이 아니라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침묵은 공간을 만들고 당신의 다음 말에 무게를 실어줍니다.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려는 시도를 멈추고 당신이 진심으로 의미하는 것만을 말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목소리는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말을 가장 많이 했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진실을 말했기 때문에 기억합니다. 당신의 말이 관심을 끌기 위함이 아니라 연결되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매력은 바로 그 연결 속에 살아 숨쉽니다. 천천히 말하십시오. 각 음절의 존재감을 담으십시오. 당신의 어조에 확신을 담으십시오. 교활함이 아니라 정직함과 진정성이 필요합니다.
화려하게 포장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느껴지는 그런 진정성 말입니다. 그런 소통 방식은 매우 드물며 드문 것은 기억에 남기 마련입니다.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문장 사이에 숨을 고르십시오. 때로는 말과 말 사이의 침묵이 말 자체보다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고요함은 약함이 아니라 리더십이며 통제력입니다. 당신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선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선택은 곧 힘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모든 매력의 근원이 되는 자기 존중입니다. 당신의 목소리에 의도가 담기면 사람들은 당신의 존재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자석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말 뒤에 존재하는 에너지, 즉 자기 존중의 에너지를 길러야 합니다. 매력은 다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보느냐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어떻게 보느냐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 당신이 설정하는 모든 경계, 당신과 맞지 않는 것에 아니오라고 말하는 모든 순간이 바로 움직이는 자기 존중입니다. 그리고 그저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 자기 자신을 배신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보다 더 매력적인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동의해야 하며 타인을 먼저 배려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듣지 못했던 진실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하지 않는다면 세상은 그것을 빼앗아 갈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가치를 알지 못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조금씩 떼어주며 언젠가 다른 사람이 돌려주기만을 바라게 될 것입니다. 자기 존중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를 버리는 것을 멈출 때 시작됩니다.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은 무례한 것이 아닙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선택하는 것은 오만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신과 일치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렇게 자신과 일치된 삶을 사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왜일까요? 그것이 드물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지 인정받기 위해 자신의 가치를 굽히고 스스로를 축소시키고 희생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당신의 진실 위에 굳건히 서 있을 때, 일시적인 인정보다 당신의 기준을 선택할 때 무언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은 명확함을 발산하게 되고 명확함은 사람을 끄는 힘이 있습니다. 자신의 시간, 에너지, 그리고 마음을 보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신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단지 사랑받기 위해 무리하게 애쓰지 않는 것. 당신의 영혼이 아니오라고 외칠 때 예라고 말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한때 당신이 구걸했던 것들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믿는 것. 스스로가 귀한 손님을 맞이하는 근사한 테이블이 될 수 있다면 굳이 다른 테이블의 빈자리를 찾아 헤맬 필요가 없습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이미 알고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알아달라고 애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에 응답하기를 멈추는 순간 믿을 수 없을 만큼 매력적이 됩니다. 높은 가치는 시끄럽지 않고 선택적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기준을 신성한 것처럼 지키십시오. 당신의 진실을 협상 불가능한 것처럼 말하십시오. 당신의 가치를 반영하지 않는 모든 것으로부터 걸어 나오십시오. 그것은 자만심이 아니라 진화입니다. 그리고 그 조용하고 꾸준한 힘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증명하며 결코 잊혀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당신의 내면을 따뜻한 빛으로 채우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자기 존중이 매력의 단단한 기초를 세운다면 그 위에 불을 붙이는 것은 바로 당신의 감정 상태, 즉 당신의 에너지입니다. 당신이 아무 말 없이 방에 들어설 때조차 느껴지는 그 분위기 말입니다. 그 에너지는 감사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습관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SNS에 과시하기 위한 감사가 아닙니다. 상황이 나쁠 때 억지로 쥐어짜내는 감사도 아닙니다. 당신의 일상적인 인식 속에 깊이 자리 잡은 진짜 감사를 의미합니다. 진정한 감사의 마음을 품으면 그것은 겉으로 드러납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당신의 존재감을 부드럽게 만들며 당신의 사고방식을 결핍에서 풍요로 전환시킵니다. 그리고 풍요로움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불평하거나 비교하지 않는 평화롭고 안정된 사람에게 끌립니다. 당신은 없는 것을 좇기를 멈추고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기 시작할 때 자석 같은 사람이 됩니다. 감사는 당신의 감정 주파수를 바꾸고 당신의 뇌가 좋은 것을 발견하도록 재설계합니다.
좋은 것을 더 많이 보게 되면 기분은 즉시 좋아집니다. 당신은 더 가볍게 걷고 더 밝게 말하며 다른 사람들은 당신 곁에서 안전함을 느낍니다. 인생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쓰라림 대신 감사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쓰라림은 사람을 밀어내고 감사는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감사할 때 당신의 자신감은 차분해지고 당신의 존재는 열리게 됩니다. 당신은 이미 스스로의 가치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 자기 확신은 당신의 말투, 자세, 그리고 에너지장에 스며들어 따뜻함, 안전함, 그리고 진정성을 만들어냅니다. 아침에 의식적으로 깊게 숨을 쉬는 것, 폭풍우 속에서 조용히 감사합니다 라고 속삭이는 것, 얼굴에 비치는 햇살을 느끼는 것, 그리고 자신의 성장을 알아차리는 것. 이런 종류의 인식을 가지고 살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불평과 비난을 멈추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삶처럼 보이기를 바라는 마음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평화를 가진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그들을 기억합니다. 당신은 인생의 모든 것이 완벽하게 다듬어져 있어서 매력적인 것이 아닙니다. 어둠 속에 머물 수 있을 때조차 빛을 선택하기 때문에 매력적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당신의 삶의 질서를 부여하고 신뢰를 구축하는 자기 절제와 규율입니다. 감사가 영혼을 깨운다면 규율은 그것을 구체적인 형태로 빚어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끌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당신은 먼저 자기 자신을 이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강압이 아닌 조용하고 일관된 통제력으로 말입니다. 규율은 단순한 루틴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시간, 몸, 그리고 꿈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반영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이 의도를 가지고 산다는 것을 감지할 때 그들은 당신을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당신이 요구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행동이 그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뒤에 구조가 있을 때, 열정이 목적으로 뒷받침될 때 매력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 사람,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일어나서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 있습니다. 인정을 줬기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가 그럴 만한 노력의 가치가 있다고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종류의 자기 리더십은 드물고 그것은 겉으로 드러납니다. 당신은 이미 자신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즉시 당신을 존중하게 됩니다. 비록 사적인 공간에서라도 당신이 한 말을 지킬 때 당신의 존재는 무게감을 갖게 됩니다. 당신은 흔들리지 않고 신뢰할 수 있으며 조용히 강력해집니다. 규율이 있다고 해서 융통성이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을 꾸준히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재미있어서가 아니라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어려운 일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시적인 감정이 영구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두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규율이 있을 때 당신은 동기부여에 의존하기를 멈춥니다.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멈춥니다. 당신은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 그 진실성은 당신에게서 뿜어져 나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자신을 통제하고 있을 때, 당신의 목표를 떠벌릴 필요 없이 이미 그것을 살고 있을 때 그 조용한 진전을 느낍니다. 그것은 호기심, 감탄, 그리고 매력을 불러일으킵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모든 관계의 질을 결정하는 완전한 현존입니다. 규율이 당신이라는 사람의 나를 날카롭게 세운다면 그 모든 것을 살아있게 만들고 진짜로 만들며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것은 바로 현존입니다. 순수하고 방해받지 않으며 뿌리내린 존재감 말입니다. 아무리 당신이 매력적으로 보이고 말을 잘하며 목표에 집중하더라도 당신의 마음이 다른 곳에 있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느낍니다. 같은 방, 같은 대화 속에 있더라도 당신이 진정으로 그곳에 있지 않다면 당신은 연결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매력은 연결을 먹고 자랍니다. 진정한 현존은 드물고 강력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제공하는 법을 배우는 순간 당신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현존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 당신의 모든 주의력, 에너지, 그리고 당신 자신 전체와 함께 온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쯤 잠이 깬 채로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다음에 할 말을 연습하며 듣는 대신 말할 차례를 기다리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당신의 눈을 바라보고 완전히 몰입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잊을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지 않는 것, 즉 자신의 완전한 인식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현존할 때 당신은 다르게 듣고 다르게 말하며 심지어 다르게 숨쉽니다. 모든 침묵을 채우거나 모든 주장을 증명할 필요가 없는 고요하고 차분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당신은 반응하는 것을 멈추고 사려 깊고 의도적으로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자석처럼 변합니다. 인상적으로 보이려 애쓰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과 순간과 그리고 당신 앞의 사람과 깊이 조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가장 강력한 연결고리인 진정한 친절과 따뜻함입니다. 현존이 연결의 문을 연다면 그 문을 통과하는 것은 바로 친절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친절이나 숨겨진 동기가 있는 공손함이 아니라 아무런 대가도 기대하지 않는 진실하고 뿌리 깊은 친절 말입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힘 중 하나이지만 닿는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서두르고 경쟁하고 보살피는 법을 잊어버리는 세상에서 진정한 친절은 어둠 속의 빛처럼 돋보입니다. 그것은 단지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여지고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그리고 보여지고 있다고 느끼는 것은 깊이 끌리는 감정입니다. 당신이 따뜻함, 공감, 그리고 동정심으로 사람들을 이끌 때 사람들은 당신을 기억합니다. 당신이 한 일 때문이 아니라 당신 곁에서 그들이 느꼈던 감정 때문입니다. 당신이 사람들을 안전하고 이해받고 수용된다고 느끼게 할 때 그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더 가까워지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조종이 아니라 감정적인 진실입니다. 진정한 친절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가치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 주는 법을 알고 박수를 기대하지 않고 베풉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나설 만큼 강하지만 언제 물러나야 할지를 알 만큼 현명합니다. 그런 종류의 명확함은 강력하고 희귀합니다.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은 보이지 않는 짐을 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 무게를 아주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사람이 될 때 당신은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당신의 존재는 안식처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매력은 단순히 사람을 끄는 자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명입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 즉 친절보다 더 깊이 울리는 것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진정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여정은 거울 앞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하루를 채우는 작은 습관들 속에서 당신이 스스로와 세상을 대하는 방식 속에서 시작됩니다. 꼿꼿한 자세로 당신의 가치를 선언하고 의도적인 말과 침묵으로 당신의 깊이를 보여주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자기 존중으로 당신의 경계를 지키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신의 세상을 풍요롭게 만드십시오. 꾸준한 규율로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쌓고 완전한 현존으로 모든 순간을 의미 있게 만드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정한 친절로 그 모든 것을 세상과 나누십시오. 이 습관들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오늘 내딛는 한 걸음, 하나의 선택이 당신의 내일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습관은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가 되고 그 에너지는 당신을 설명하는 그 어떤 말보다 더 강력한 당신의 서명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 안에 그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빛을